지금 열한 시 직전, 열한 시 삼십 분 직전이라, 예, 상인분들이 전부 그 판매 개시 열한 시 삼십 분까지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예, 열한 시 삼십 분이 가까우면서 손님들이 점점 많이 오고 있습니다.
분주하게 이제 그 꽃게를 담은 그릇들이 예, 정리가 되고 있습니다.
열한 시 반에 딱 하게끔 돼 있어.
<laughs> 어, 저,
안녕하세요. 어제 손님이 나한테 그러는 거예요.
응,
어머, 유튜브에 나오는 언니다. 그래서 내가 어머 안녕하세요.
응.
그러니까는 어머 화면보다 더 예쁘네요. 그래서 어머 감사합니다. 그래서 두 마리 더 줬지 내가.
아, 음.
저렇게 말도
예쁘단 소리 하면 다 두 마리 더 주는 거지.
진짜입니까?
네, 진짜.
아, 아유. <laughs>
그러더니 뭐라 하시는 줄 알아?
응.
어머 옆에는 만 삼천 원 파는데 왜 언니는 만 원 팔았어요? 그래서 뭐 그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죠.
음. <laughs> 아, 예. 반드시 제주에 오시면, 야, 미인이라는 얘기를 꼭 하셔야, 예.
두 마리씩 더 드려요.
아, 예.
<laughs> 저울 달고 두 마리 더 드려요.
손, 손가락이. <laughs>
줬다.
제, 딱딱해요?
우와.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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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 안 캔데?
어이, 딱딱. 네.
어, 어.
들어보세요. 정말 묵직해요.
손이 없어요.
물렁개가 아니랍니다.
어, 암캐도 이제 살이 좀 찼나 봐요.
딱딱이요. 네, 그럼요.
어.
지금 초반에도 암캐 숙게 따지 말고 그냥 백 퍼센트 딱딱이로만 가져가시면 돼요.
아, 딱딱한 거. 어. 오늘 비가 오는데, 비가 오는 것도 엄청 와요, 지금.
네. 네.
근데 이런 날 손님이 많이 올라나 걱정인데.
그러니까요. 누구한테 팔아요. 큰일 났어요.
<laughs> 부인 부인 한번 하면.
아, 아니에요? 어머니! 내가 저번에도 저렇게 얘기하실 줄 알았어. 내가 그, 그날도 그렇게 얘기해서 자, 여기 있잖아. 남자. 아니, 저번에 와서 나한테 얘, 저 사, 샀다 그러면 그냥 사면 되지. 자, 여기도 남자, 엄마. 남자고 여자고 덮어.
<laughs>
아니, 남자. 막 어디 갔니? 지금 몇 분이야? 아직 삼십 분 안 됐어? 덮어. 왜 이렇게 말을. 시계가 안 보여요. 이십구 분이에요?
영양 영양 야 바로 앞에.
오, 박하지는 얼마래요?
칠천 원, 삼 킬로그램 이만 원이요. 어머, 여보 장아 물었어.
어.
<laughs>
장어는 물어봐야 뭐, 괜찮을 것 같아.
얘가 간장게장 하면 오래 먹고 꽃게는 간장게장 하면 빨리 먹어요.
음. 아니, 우리 손님께서는 어떻게 이 집을 알고 오셨나요?
아, 저번에 한 번 샀어.
예, 저번에 한번 오시고 계속, 아, 예. 잘 해주시던가요?
네.
어, 예. <laughs>
어머니 몇 킬로? 만 원 갔어요.
언니.
알았다고요.
물건을 보세요, 물건을.
오늘 가격은 어떻게 되나요?
만 원부터 시작해. 만 원 언니?
만 원. 이야, 역대급 저렴하게 판매하는 것 같은데?
네.
아, 꽃게가 많이 커졌네.
네.
만 원씩 가져가세요. 만 원이에요. 만 원.
만 원씩 주세요, 사장님.
키로에 만 원씩 드려야 돼, 만 원.
너무 싸냐?
저는 잘 드려요.
네. 그래서 한 얼굴 박아본 거예요.
어. 왜?
여보 이거 달아봐요.
어떤 거?
우리 이
저울 봐.
삼 킬로그램야. 삼 킬로그램야. 달고 달자.
알죠.
아니 달고 달자고 엄마.
나 얼음 주지 마세요.
얼음 안 하면 얼음 넣지 마?
얼음 넣지 마. 어.
왜?
얼음 해서 가셔야 될 텐데.
예?
얼음 넣어서 가셔야 될 텐데.
아, 싫어요. 아, 얼음 못 가, 못 갖고 와. 얼음 넣지 마.
알았어.
나 지금 얼굴 박아 본 거야, 오늘.
엄마! 엄마! 요거 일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저울 봐요.
저건 얼만데, 저건?
저울 봐. 엄마 여자 두 마리 먹어봐요.
알았어. 얼음 넣지 마세요.
예? 아니 언니 이거 들어봐요. 아니 들어봐. 아니 이거를 이렇게 묵직한 거를 남자 여자 따지지 말고 내가 티비가 티비가 자꾸 남자 남자.
<laughs> 이렇게
야 이거 뭐야?
들고 계시잖아요.
만 원씩 가져와서 만 원, 만 원. 그러면 간장게장 할 거예요?
여기, 여기 우산. 여기서, 여기서.
간장게장 할 거면 내가
되니까요. 예, 손님들이 속속히 소래포구어시장 난전으로 오고 있습니다.
살 빠져. 어? 너 올 거야.
꽃게 하세요, 딱딱이요, 딱딱이. 딱, 꽃게 하세요, 딱.
야, 딱딱이 삼 킬로그램 이만 오천 원 드려. 삼 킬로그램 이만 오천 원. 자, 꽃게 하세요. 만 원씩. 이만 원.
만 원씩, 만 원씩. 만 원씩, 만 원씩.
이만 원 갖고 와요. 삼 킬로그램 이만 원.
딱딱이 만 원씩, 만 원씩.
괜찮아요.
만 원씩 갖고 갈 때 딱딱이야. 게장 다 되는 거 만 원씩.
아이고, 전부 순놈이에요?
아니, 순놈 암놈 섞여 있는데 골라드려요.
저기 양념게장하고 쪄 드시면 좋아요.
만 원씩 갖고 가세요. 만 원씩 딱딱이 만 원씩, 만 원씩.
어, 여기는 대경호. 대경호 한번 가볼까요?
언니 일로 와봐. 아니 일로 와봐. 싸게 줄게.
음. 아니, 아니.
얘는 닦는 거 아니야. 닦는 거 아니야. 그냥 먹어? 김치 넣으려고 그러는데. 공격하는 새우는 아침 일찍부터 팔아요.
음. 음. 예.
새우는 시간 제한이 없어요.
아, 그렇구나.
네, 꽃게는 규칙적으로 열한 시 반에 시작인데 새우는 그냥 물건 들어온 데 판매하실 수 있어요.
음. 음.
일찍 오셔도 돼요.
음. 아, 오늘 비가 많이 와가지고.
네, 물건은 많은데 비가 많이 와서 싸게 드립니다.
글쎄, 오늘은, 어?
새우도 조, 더 좋아졌어요. 새우도 더 좋아졌어요.
어, 새우가 더 깨끗해졌네.
네, 깨끗해지면서 커졌어요. 더 좋아졌어요.
어.
살이 많아졌어요. 살이.
살도 통통해지고.
네, 이만 원이요, 이만 원.
어. 이만 원.
네.
야, 이런 때 사야 되는데.
지금 사셔야 돼요.
너무 많이 와가지고.
비 오는 날 생물은 무조건, 비 오는 날 생물은 싸다고.
그러니까. 예, 생새우가 오늘 아주 좋습니다. 엊그제보다도 이게 살이 좀 더 통통하게 올라와 있고요. 아주 새우가 깨끗하니 요즘에 구매하는 게 아주 좋을 것 같고요. 가격도 상당히 저렴합니다. 한 마리에 이만 원이죠?
네, 이만 원이에요.
예, 한, 한 마리에 이만 원. 야, 새우가 너무 좋아요.
배 올려도 휴대폰 시간이 딱 삼십 분 돼야 팔으란 거예요. 그래 안 하면 난리 나요.
아, 비가 많이 와가지고 난리입니다, 난리.
아름이 엄마. 현수 이호는 배 이름이에요. 또 이호는 배 이름.
제 이름이 현수 이 호고요.
예, 예, 현수 이호고 아름이 엄마.
아.
찾아오세요.
미리 따로
안 커요. 여기서 더 이상 많이는 안 커요.
아니, 이게 이제 추석 지나고 나면은 새, 아, 예.
김장철이 시작되거든요, 강원도에. 그러면 이제 똑같은 새우가 가격이 엄청나게 올라갑니다.
음, 그럼 이게,
정보가 있는 사람들은, 빠른 사람들은 지금 와서 준비해 놓으시면 저렴하게 살 수가 있어요.
그럼 이제 이 새우가 더 이상 안 큰다는 말씀이죠?
예, 여기서 별 차이가 없어요. 별 차이가 없는데 양이 줄어요, 바닷물 차고지면.
아, 그래요?
그리고 손님은 많이 오시니까 이제 가격이 많이 올라가요.
아, 음.
차이가 많아요.
아, 손님은 많고 바다에 새우는 적게 나오고, 예.
예, 예. 지금 준비해 놓으셔야 돼요. 싸고 지금 제일 쌀 때예요.
음, 지금이 최고로 저렴할 때.
예.
예.
새우도 깨끗하고.
오늘 꽃게는 어, 요거는 무침이나 게장 담는 게 만 삼천 원이고요.
예. 만 삼천 원.
그 다음에 쪄먹는 거 대짜는 오늘 만 오천 원대.
요즘에,
주말에 이만 오천 원까지 했잖아요. 이게 대짜가 좀 내렸고요.
아, 근데, 근데 오늘은 만 오천 원?
찜용이.
어, 만 삼천 원.
예, 오늘은 이런 거 무쳐 먹는 거는 이런 거 만 삼천 원.
무쳐 먹는 게 살이 더 단단한 거죠?
무쳐 먹는 거는 그걸로 많이 하죠. 그 다음에 이거 암깨, 암깨 요즘 좋아요.
음. 아, 요즘 만 오천 원?
암깨가 오늘 만 오천 원.
아, 그 단단한가 봐요.
단단해요.
어, 이제 살이 찼네, 이게.
예, 이제 천만 원 보면 알이 차요. 그러면 암깨가 이제 보통 이제 만 팔천 원에서 이만 원까지 올라가요.
음, 그렇구나. 어,
있는 건 오늘 이만 팔천 원, 이만 오천 원.
아, 이만 팔천 원, 이만 오천 원.
크기대로, 크기대로 다.
음, 좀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고, 그러면?
네.
어,
큰 걸로 하시면 이만 팔천 원.
이만,
작은 걸로 하면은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작은 거. 야, 이건 엄청 큰데요? 자연산 같아 보여?
그거는 수입.
시? 아, 이건 어떻게?
그거는 키로 이만 원.
키로 이만 원.
요거 만 오천 원.
아, 좀 작아서 이건 만 오천 원.
근데 이런 건 튀김할 때 딱 좋아요.
아, 튀김?
껍, 등꺼풀이 얇아가지고 이렇게 튀김하시면 딱 좋아요.
아, 그러면 요 명절 때 이런 거 사다가 괜찮을 것 같아.
이런 거 하는 많죠. 근데 이제 큰 거 하신 분 따로 있고. 여러 가지죠.
야, 이건, 이건 진짜 엄청 크네.
예. 먹으면은.
그러니까.
아, 저희 레드 이번에 저희 세일해요.
어, 그래? 언제?
오늘부터.
오늘부터 얼마에?
그냥 단 하루만.
하루만?
써 있잖아.
아, 단 하루? 레드 칠만 원.
절지 칠만 원.
벌치 칠만 원. 아, 팔만 원이고.
정품은 팔만 원. 그 다음에 브라운은 칠만 원.
브라운 칠만 원.
이번에 프리모코. 에이.
오, 야, 진짜 그냥, 오,
프리모케 정품은 아닌데 원래 비싸요.
네.
자체가 하나 떨어져.
아, 그래요? 얘는 맛이 어떤 맛이에요?
이 마가다 거는 좀, 좀 작아요.
느끼하죠? 네? 어.
마가다 거는 작은데 살은 좋아요. 근데 이게 사만 오천 원.
네, 사만 오천 원.
근데 프리모 거는 장이 달아. 레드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장 좋아하는 사람들은 요거 프리모, 어.
네, 고급스러운 거.
요건 얼마예요?
그거 오만 원.
오만 원?
어.
음. 요즘에 잘 나가요, 킹크랩?
저희 집은 항상 잘 나가요.
그렇죠? 워낙 여기는 유명하니까. <laughs>
지금도 두 마리 나왔죠.
음.
마리. 그거 두 마리면 이제 산지에 나가시면은 한 칠, 팔십만 원 줘야 되거든요.
근데, 예. 음, 하긴 산지가 더 비싸더라고요.
기본 들어오는 게 십만 오천 원이잖아요, 원가가.
어, 그래요?
그러니까 판매가 파는 게 한 십이만 원, 십일만 원까지.
음, 음.
저희는 팔만 원대면 뭐 삼, 사만 원 키로당 싼 거죠.
그럼 왜 이렇게 너무 손해보고 파시는 거예요? <laughs> 그건 아니죠.
마진은 많이 안 남아요. 근데 그냥 워낙 회원수가 많으니까 그걸로, 그걸로 승부하는 거죠, 저희는.
아, 아, 음, 많이 파는 거.
예.
예, 저, 저, 저 레드가 인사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다 먹어요.
<laughs>
꽃게가 다 못 먹으면 안 되고.
오늘 싸요.
안녕하세요.
오늘, 오늘 태산하고요. 오늘 레드킹크랩 저희 행사예요. 다리 하나 떨어진 거 오늘 칠만 원, 다 붙은 거 오늘 팔만 원. 저희 태산을 많이 애용해 주세요.
너무 작지 않나?
얘네들이 오늘은 조용히 있는 것 같아. <laughs>
그러니까 내가 지금 죽을 때 같았어.
예, 예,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러면 딴 놈을 잡어.
예.
그럼 그 잡힌 애가 또 스트레스를 받아요.
어,
그런 식으로 이렇게 여러 명을 이렇게 죽여, 그 한 마리가.
한 마리가.
예.
이야.
그래서 조금 비리비리 하려고 죽을 것 같으면 미리 빼내야 돼요. 그래야 딴 애들도 멀쩡해요.
아, 그럼 매일 그 유심히 살펴보셔야 되겠네.
그렇죠. 어느 정도 이렇게 봐야 돼요.
예, 예, 예. 고등어 많이 팔린 것 같아요.
네, 지금 세 마리 남았네요.
세 마리 남았어요? 이야, 이것도 좋아하시나 봐요.
아, 먹어보면 맛있어요.
그래요? 어, 무슨 맛이에요? 그게?
등은 그냥 일반 회랑 비슷한데 뱃살 쪽이 기름이 많아갖고 뭐라 그래야 돼?
예, 예, 예. 어, 고, 고소한가요?
전어보다 더 많아요, 기름기가.
기름기가 전어보다 더 많다고. 어,
그래서 느끼한 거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은 별로일 텐데
예. 그런,
고소한 거는 훨씬 고소해요, 회는.
아, 그래요?
전어의 그 고소함보다 더 고소해요.
음, 식감이지, 이런 거.
아니에요, 구이요.
그 이용에?
횟감은 살아있는 거.
죽은 것도 횟감이라고 하던데, 그건 안 되겠지.
안 돼, 횟감 안 돼.
음, 오천 원. 그래도 저렴하네.
아, 네. 만 원짜리 소양 이쪽 거는 만 오천 원짜리.
아, 이건 만 원?
한 마리 만 원.
어, 왜 이렇게 저렴해?
오늘 이제 팔아야 된대요.
아, 비가 오고 손님이 없으니까. 저건 만 오천 원.